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튜브 메이짱입니다. 오늘은 제가 프라브아 밀크밤 헤어팩 리뷰를 준비했어요. 우유팩 모양 안에 캡슐 9개가 들어있는 구성이고요. 제형은 헤어팩이라 일반 트리트먼트보다 되직한 제형이에요. 사용법은 샴푸 후에 물기를 충분히 제거해주고 이 상한 모발 끝부분 위주로 꾹꾹 눌러서 흡수를 시켜주고 5분, 10분 정도 있다가 헹구어주면 되는데요. 제가 썼을 때는 두피 쪽에 많이 바르면 떡질 수가 있어서 손상 모발 위주로 이렇게 꾹꾹 누르고 남은 양을 이렇게 바르는 게 좋더라고요. 제가 캡슐 9개 중에서 3개를 사용을 해봤는데 첫날에는 손상이 정말 심했어요. 트리트먼트를 사용을 못해서 완전 머리가 그냥 푸석푸석하고 빗기지도 않는 머리였거든요. 그래서 한 캡슐을 다 썼어요. 요 한 캡슐을 다 썼는데 둘째 날에는 머릿결이 훨씬 부드러워져서 요거를 반 정도만 사용을 했고요. 제가 써봤을 때는 매일 요 밀크밤 사용하시려면은 일주일에 1캡슐은 한 번, 나머지는 반 캡슐을 쓰는 게 좀 더 기름지지 않고 좋더라고요. 캡슐 9개에 13,500원이라 데일리로 쓰기에는 부담스러운 가격이 아닌가 생각을 했었는데 잘 빗겨지지도 않던 제 머리가 조금씩 빗겨지고 부드러워지는 느낌을 많이 받아서 저는 이렇게 극손상모일 때는 이 제품을 계속 써야 될 것 같아요. 저처럼 머릿결에 고민이 많으신 분들은 이거 캡슐 3개 팩짜리도 있으니까 그거 한번 구입해서 한번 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뭔가 메이짱 채널에서 더 보고 싶은 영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